예, 주보를 좀 보겠습니다. 교목금 책정 여러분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월, 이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삼지구 사비다님과 함께 연수를 갑니다. 이월 이십육일은, 어, 정확하게 이월 이십삼일이 본당, 어, 설립된 지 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런데, 어, 그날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기념미사를 이십육일로 정합니다. 여러분들, 어, 이월 이십육일 십 주년 기념미사 및 사회복지 발족식이 있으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 그날은, 어, 많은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차를 가지고 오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걸어오시거나 아니면, 어, 본당에서 운행하는 버스를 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주일미사 시간이 변경되었으니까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 어, 중, 초등부 어린이들 주-, 어, 육 학년 졸업여행이 이월 십팔일에 있고요. 졸업미사가 이월 십구일에 있겠습니다. 개학은 삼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꼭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월까지야 뭐 부모님이 데리고 미사를 하셔도 상관없지만 삼월 오일부터는 초등부, 중고등부 학생들 모두 아, 해당되는 미사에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중고등부 주일학교에서는 천사들의 사랑 나눔 바자회를 이월 십구일에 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불우이웃 돕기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문화개방 대신에, 어, 사랑의 나눔 바자회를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오셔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하상바오로 마을 총무를 맡고 있는 강대원 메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환호성이 너무 적네요. 우. 먼저 시작 기도를 같이 하겠습니다. 주님 기도 함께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개선에 앞서서 하상바오로 마을 회장이신 문정훈 베드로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상마을 회장 문정원 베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들 많이 오셔갖고 참 날도 따뜻하고 우리 이제 우리 용현동 성당 뭐 행사 때는 이렇게 참 많이 봐주시네요. 그래 고맙고요. 여기 저 음식도 좀 있고 막걸리도 있고 안주도 좀 많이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따 다섯 시까지 즐겁게 잡숫고 놀고 그냥 근심 걱정 털어놓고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임신부님의 격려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잘들 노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예.
상품의 십분의 일은 저한테 갖다 주시고.
용현동 천주교 성당 윷놀이 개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다음에 이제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단체전은 지금 두 시 오 분, 육 분 전인데요. 세 시까지 각 지역 대표 일 지역, 이 지역, 삼 지역, 사 지역 형제 이 명.
나이스 나이스 콜. 좋아 좋아 도망가 또 그럼.
아이, 괜찮아.
잘했어.
예.
그래.
예. 박시전, 개인전 모두 한 경우에 전부 착한 양생입니다. 그러니까 간판 없습니다.
응원해야지, 응원.
육 프린스 구오구육 찾아보세요. 프린스.
어이구, <laughs> 거래하는 거예요?
이병성.
뭐 왔습니다. 어저께 왔던 게 또 왔네.
그러면은 삼 위 윤강자 자매님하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교수, 박세호, 박지혜, 그다음에 윤강자 자매님, 준결승 해주세요. 준결승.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박지현 형제님.
뭐야, 어떤 게 자기네가 그래.
<laughs>
하나, 둘, 셋.
건지고.
이거.
안 나오시면 기권패하겠습니다.
개. 주일학교 친구들, 다음 주에 무슨 날이라고? 어, 육 학년 오빠 언니들 졸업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졸업 축하해주러 많이 오세요. 알겠지요?
여러분, 네. 지금부터 이 문화상품권을 주기 때문에 어, 부모님들이 잘 챙겨가십시오. 버리지 않도록. 일 학년의 김현주, 사 학년의 전은영, 사 학년 전은영, 삼 학년의 김지수, 유치부의 이윤진. 자, 이 어린이들은 어, 세 번 정도 나온 어린이들인데 문화상품권 오천 원짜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열 번에서 열세 번 정도 나온 친구인데 문화상품권 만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는 한 번 내지, 어, 좀 빠진 사람이에요. 한 번 내지 좀 빠진 사람들 문화상품권 상품권 이만 원입니다. 이재복, 이강우, 박지민, 김지아, 이보민, 김혜민. 자, 뒤로 돌아서서 인사하고. 자전거가 있어서 상품권으로 주십시오라는 어린이들이 있어요. 그 어린이들에게는 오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학년의 김민교, 자, 삼 학년의 백강사, 그 다음에 이준, 그 다음에 김조우, 허, 서예원. 자전거를 받은 어린이는 밖에 나가서 자전거를 세워두고 오세요. 김혜원, 황수경, 저 뒤에 와요. 허정철, 자, 모두 앉으세요. 아, 이제 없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오늘 신부님께서 그 자전거를 이십 명에게 오늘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그걸 계기로 해서 더욱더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 위해서 자전거 가지고 앞으로!
네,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먼저 우리 주임님의 말씀과 함께 시상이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주임님께서 네, 뭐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바로 시상. 알겠습니다. 저, 어, 어, 어느 점에, 어, 저도, 어, 거도 얼마, 어느 하고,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자, 치겠습니다. 예. 시상. 먼저, 저, 단체전. 대관원들의 사지역입니다. 사지역 대표 나와주세요.
다음 이 등 일 지역 대표 나와주세요. 다음 삼 등 삼 지역 대표 나와주세요. 따라와 빨리. 그 다음 사 등 이 지역 나와주세요. 대표 나와주세요. 다음 오늘 특별상으로서 오늘 저 그래도 어, 연로하신 두 분을 수상했습니다. 하상마을의 박노수 안나 자매님, 그 다음에 오수환 가별 형제님, 다음 박지혜 학생, 이 등 윤강자 자매님, 삼 등 박주현 형제님, 사 등 박세호 형제님. 자, 이제 신부님 너무 수고하시니까 다음부터는 저 회장님께서, 오 등부터는 회장님께서, 양 마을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육 등 김영순 자매님, 칠 등 이병성 형제님, 구 등 전인숙 형, 자매님, 십 등 이인의 자매님. 다음! 예, 감사합니다. 다들 다 드셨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대건마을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과 함께 폐회 선언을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그 척사대 하상마을과 대건마을 이렇게 함께 오늘 척사대회를 준비를 하고 신부님을 비롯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 좋은 날씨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용현동성당 한마음 척사대 폐회를 선언합니다.
용현동 본당 삼 창을 하겠습니다. 용현동 본당 만세! 용현동 본당 만세! 용현동 본당 만세! 자와 성령으로 아멘.
예, 우리 저 한마음 축구 회원님께서는.